왕자님의 신부님은 누구? 때는 머나먼 옛날 우리나라의 이름이 조선으로 불릴 때였어요. 조선의 어진 임금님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이 있었지요. 하지만 지금은 이 귀한 아들이 임금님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되었어요. 왜냐고요? 바로 아들인 세자가 장가를 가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최고의 신부를 찾을 수 있을지 좋은 방법이 생각나지 않았던 거예요. 그냥 아무나 짝을 맺어주기에는 아들이 너무너무 멋지고 잘났거든요. 외모도 100점, 성격도 100점, 공부도 100점, 무예 실력도 100점이에요. 이러니 모든 것이 완벽한 신부를 찾아주고 싶겠죠. 게다가 외동아들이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임금님의 고민을 눈치를 챈 신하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전하, 소신들의 생각으로는 전국의 아가씨를 대상으로 시험을 보시는 것이 어떻겠사옵니까? 전하께서 직접 아가씨들을 대면하시어 시험 문제를 출제하시고.
이렇게 해서 좀 괜찮다 참하다 소리를 듣는 사람은 전국 아가씨들이 구름같이 궁 안으로 몰려들었어요. 긴장한 아가씨들 앞에 드디어 임금님이 나타나 말하였어요. 오늘 과인이 그대들을 궁으로 부른 까닭은 알다시피 하나밖에 없는 세자의 신부를 찾기 위해서야. 세자의 신부는 장차 중전의 뒤를 이어 이 나라의 국모가 되어야 할 귀한 몸이야. 그래서 공정한 심사를 통해서 정하고자 한다. 지금부터 세 가지 질문을 할 터이니 그대들은 질문에 맞는 답을 심사숙고하여 답하도록 해라. 첫 번째, 이 세상에서 가장 넘기 어려운 고개가 무엇인가? 왕이 하문한 질문이 다소 쉬웠다고 판단했는지 아가씨들은 서둘러 답하였어요.
아리랑 고개옵니다. 아니옵니다. 대관령 고개옵니다.
모든 아가씨들이 앞다투어 말한 뒤 한 아가씨가 말했어요.
추운 겨울을 지나 이듬해 보리가 나기까지 먹을 것이 부족하여 백성들이 견디기 힘든 시기가 있사옵니다. 답은 보릿고개이옵니다.
임금님은 마지막 처녀의 답이 매우 마음에 들어 당장 그 처녀로 결정하고 싶었지만 아직 질문이 두 가지가 더 남아있으니까 겨우 마음을 다듬고 다시 질문을 하였어요. 좋다. 두 번째 질문이다. 그대들도 알다시피 지금 밖에는 비가 많이 오고 있어. 지금과 같이 비 오는 날 저기 밖에 보이는 궁의 기와꼬리 모두 몇 개인지 옷을 젖지 않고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겠는가?
우의를 입고 지붕에 올라가면 되옵니다. 궁인들에게 하명을 합니다.
기대되는 마지막 아가씨의 답은?
빗물 자리를 세워보면 되옵니다.
첫 번째 질문의 답을 들었을 때보다 더 기분이 좋아진 임금님이었지만 신하들의 만류로 겨우 진정하고 마지막 질문을 하였어요. 좋다. 마지막 질문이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식물은 무엇인고?
사람의 손과 발을 아름답게 해주는 봉선화이옵니다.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장미옵니다.
모두 답한 지 마지막 아가씨 차례가 되었지요. 1, 2차 관문에서 장원급제급 답을 한 아가씨였기 때문에 임금님과 신하들은 기대에 찬 눈빛으로 아가씨를 바라보았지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식물은 생각하옵니다. 비록 겉모습은 다른 식물들에 비해 화려하고 아름답지 않사오나 추운 겨울 백성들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세자저하의 신부는 누군지 알겠죠? 여러분, 세자빈 마마가 된 아가씨의 마지막 답변 속 세상 제일 아름다운 식물은 무엇이었을까요?